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감자를 가지고 감자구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two potato, 감자 두 개 있고요. 이건 파마산 치즈 있고요. 이건 파슬리 가루예요. 이건 bake salt, 소금 있고요. Grapeseed oil, 포도씨유 있으면 되겠습니다. 먼저 감자는 이렇게 half 반으로 자르시고요. 이렇게 삼 등분으로 이렇게 삼 등분으로 잘라주세요. 웨지 감자처럼. 이렇게 해서 이건 water, cool water 찬물이에요. 찬물에 넣어서 전분을 빼주세요. 이렇게 하나, 두 개, 삼 등분 이렇게 해주시고요. 또 half 반 자르시고요. 어차, 감자가 장, 잘못됐다. 카트. 감자 바꿔야 돼. 아, half 반으로 자르시고요. 또 뭐야? 또 삼 등분으로 자르시고요. 이렇게 삼 등분으로 자르시고요. 감자에 이렇게 월을 찬물에 담궈서 전분기를 빼주시고요. 칼도 씻어주시고 도마도 한번 닦아. 이렇게 해서 건져주시고요. 이건 paper towel이에요. Paper towel로 감자에 물기 닦아주세요. 물기가 많으면 기름에 들어갔을 때 튀니까요. 이렇게 앞에 꼭지들이 많아요. 물기 깨끗이 닦아주시고요.
여기에 이건 salt, 소금이에요. 소금, 소금을 한 꼬집 정도 위에서 솔솔 뿌려주시고요. 고루 이렇게 버무려 주세요. 그래야 골고루 간이 가니까요. 고루. 너무 싱거워도 맛이 없고 너무 짜도 맛이 없어요. 자, 이렇게 고루 만져주시고요. 됐다. 자, next. 팬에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Preheat three minutes, 삼 분간 예열해 주세요. three minutes has passed, 삼 분이 지났습니다. 팬이 따끈하게 예열이 잘 됐으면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예요. 포도씨유 일, 이, 삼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Heat the oil one minute, 일 분간 기름을 데워주세요. 그래야 팬 바닥에 음식물이 눌러붙지 않으니까요. one minute has passed, 일 분이 지났습니다. 불은 low heat, 약불로 하시고요. 기름을 한 바퀴 돌려주시고요. 자, 이건 paper towel이에요. 감자에 물기 한 번 더 요렇게 닦아주시고요. 이렇게 돌려가면서 얹어주세요. 이렇게. 무거워요. 가장자리부터 먼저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하시고 커버 뚜껑을 덮으시고요. ten minutes, 십 분간 구워주세요. ten minutes, 십 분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살짝 여시고요.
우와. 자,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옆으로 이렇게. 이건 잘못 갔네. 이렇게 해서 뒤집어요. 이렇게 넣고 국이 너무 기니까 어른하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또 커버 뚜껑을 덮으시고요. ten minute, 십 분간 더 구워주세요. Bake ten minute, ten minute, 십 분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여시고요. 와, 감자가 익었나 확인하시고요. 와, 잘 익었다. Turn off. 다 됐습니다. 먼저 접시에 이건 파마산 치즈예요. 파마산 치즈 솔솔 뿌려주시고요. 솔솔솔솔솔솔솔. 그 다음에 <coughs> 파슬리 가루도 솔솔 뿌려주시고요. 자, 감자를 얹어주세요. 감자를 이렇게 팬을 기울이시면 기름이 쭉 빠지니까요. 이렇게 놓으시고요. 이렇게 놓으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이렇게 돌려가면서 놓아주시고요. 조금만 더 갑시다. 이렇게 비웠는데 빈자리를 채워야, 빈자리가 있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잘 채워주시고요.
주시고요. 이렇게 주시고 위에 파마산 치즈 듬뿍 뿌려주시고요. 자, 이건 파슬리 가루 솔솔솔솔. 감자구이 다 됐습니다. 더 예쁘게 담을 수 있는데.